INTJ는 모든 십육 개 유형 중 가장 독립적인 사람이며 이 독립성에 대해 다소 자부심도 가지고 있다. MBTI 창시자 이자벨 브릭스 마이어스. 분석력이 아주 좋은 문제 해결사입니다. 그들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하여 문제와 상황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INTJ는 직장, 가정에서 어떠한 좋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논리적인 추론과 복잡한 문제 해결을 좋아합니다. 어떤 문제에 대해서 그 원인을 파악하고 분석함으로써 해결해냈을 때 쾌감을 느낍니다. 실제로 추론과 문제 해결 능력이 핵심 분야인 아이티 분야에서 가장 우수한 성과를 내고 있는 성격 유형입니다. 대체로 업무 능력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런 지적인 분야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적인 자극을 주거나 동기부여를 해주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독립적이고 이성적입니다. 외로움을 잘 타지 않으며 자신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공과 사를 정확하게 구분하고 자기의 얘기를 남에게 잘 하지 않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연인으로 만나더라도 독립 공간을 존중해줘야 합니다. 혼자 있을 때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처리하고 사람들에 대한 감정을 걸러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먼저 누군가를 좋아하는 일이 드뭅니다. INTJ가 먼저 고백했다면 일생에 한두 번 오는 찐사랑일 거예요. 거짓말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무한 신뢰의 아이콘. 그러나 신뢰가 무너졌을 때 연인 관계도 정리할 사람입니다. 오기티, 사소한 실수, 불일치성을 볼 수 있을 만큼 섬세한 눈썰미가 있습니다. 자존감을 얻는 계기의 대부분을 날카로운 지적행위나 지식 축적 활동으로부터 비롯됩니다. 결정에 신중한 편이며 불완전한 직감이나 가정이 아닌 분석과 연구에 근거합니다. 기대에 못 미치는 사람에게는 무안할 정도로 단호해서 외부적인 시선에서 보면 이러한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거만해 보이지만 이들은 결단력이 있는 것이라 주장합니다. 감정 표현을 쉽게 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이 심리 파악에 애를 먹는 상황이 종종 있습니다. 상대방이 감정적인 문제를 토로하거나 상의하러 오는 상황을 몹시 민망해합니다. 대개 관련 경험이 드문 편으로 자신의 큰 무기였던 논리마저 막히거나 말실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아 성찰이나 감정을 정리하는 데 긴 시간을 쏟지 않습니다.
요구사항을 돌려 말하는 편이 아닙니다. 많은 지인보다 소수의 좋은 친구를 사귀고 대개 사람에게 골라지기보다 자기가 사람을 고르려고 합니다. 이들이 재치 있는 입담은 주로 편안함을 느끼는 사람한테만 보이는 모습입니다. 배려가 지나친 상대방을 오히려 모욕적이라고 간주할 수도 있습니다. 재미만 추구하거나 깊이 없는 의사소통을 일삼는 연인은 추구할 가치가 없다고 여기고 어색하고 모호한 감정선을 지속하기보다 절교든 화해든 명확하게 결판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연애 감각이 우둔한 편에 속하고 연인과의 상황을 감정적인 흐름이 아닌 이성적으로 파악합니다. 자신에게 헌신할 것을 바라나 정작 그 동기에 가장 중요할 수 있는 사소한 애정 표현이나 로맨틱한 태도의 필요성은 좀처럼 생각하지 않는 편입니다. 완벽주의 성향이 강한 덕택에 타인의 도움 없이도 효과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어떠한 직업에서든지 중요한 기여를 할 수 있는 창의성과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능력은 자신의 일을 시작할 때 이점이 됩니다. 때로는 능력과 신뢰성으로 훌륭한 협력자가 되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